엄마.
응? 조엘아.
이거.
어, 엄마 이제 좀 있으면 애기 낳으러 갈 거야.
이거 이거.
엄마 가기 전에 조엘이 손톱 잘라줄게.
응, 응.
응, 조금만 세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 했다, 다 했다. 좀 있으면 다 한다. 거의 다 했다. 뭐야, 너가 놀랐어? 우리 조엘이 대단한걸?
응.
오, 자신감이 좀 붙으셨는데? 그냥 올라가려고 그러고?
몇 바퀴 올라갈 거야?
<laughs> 무한반복. <laughs> 그러니까 나뭇가지를 포기하든 계단을 포기하든. 저희의 최후의 만찬은 야곱입니다. 이제 아기를 낳으면 매운 걸 못 먹고 한동안 미역국 파티가 열릴 거기 때문에 오랜만에 곱창을 때려볼게요. 까르르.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Cheers.
저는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시원하군요. 내일이라니 너무 무섭다.
우리 첫째 때 초밥 먹었었나?
음. 아니, 그때 마지막에 리조또. 리조또 먹다가 근데 내가 먹기 전부터 약간 갑자기 입맛 떨어지고 저희는 그럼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을 보면서 먹어볼게요.
어, 맞아 맞아.
최후의 만찬을 즐겨볼게요.
그리고 내일 저는 열심히 다시 촬영을 해볼게요.
<laughs> 내일 만나요. 안녕.
음. 자, 아우, 몰골 봐. 저희는 현지 시간 열한 시 삼십 분. 내일부터 장모님이 오셔서 주무실 거라 조이를 봐줘야 돼서 이렇게 침실을 해드릴게요. 먹을 것, 마실 것들 챙기고 짐을 다 챙겼습니다. 여섯 시 기상이기 때문에 이제 얼른 잘게요.
드디어 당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제절, 엄마 이제 가. 응? 제라, 엄마 봐줘. 엄마 봐줘. <laughs> 음. 음.
조엘이랑 헤어짐이 아쉬운 경아 울고 있어요.
음. 하지마, 못생겼어. 근데 조엘이 때는 막 마냥 설레기만 했는데 둘째는 약간 조엘이 못 보는 게 슬프긴 하다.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삼 층 분만실로 갈 거예요. 일단 오빠가 주차를 하는 동안 어차피 동시에 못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두근두근. 지금 배뭉침 간격은 일정한데 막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가지고 과연 어떤 상태일지. 비 많이 나왔어. 옷 갈아입고 대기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내진을 한번 하고, 와, 진짜 너무 아팠어요. 눈물이 핑 돌 뻔했지만 돌지 않고, 그리고 초음파도 보고 주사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태동검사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삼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되었, 된 상태라고 하고, 태동검사 해보고 수축이 많이 안 잡히거나 하면 촉진제를 쓰실 거라고 합니다. 아, 또 뭉친다. 근데 아직도 둘째인데도 배가 뭉치는 거랑 수축이랑 차이는 잘 모르겠고. 아.
경아는 분만실에 들어갔어요. 오늘 꿈에서 둘째가 태어나는 꿈을 꿨고 같이 조엘이랑 자는 꿈을 꿨는데 좋은 신호였으면 좋겠습니다. 또 경아의 출산 브이로그를 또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저는. 자, 저는 지금 가족 분만실에 들어왔고요. 우리 산모분은
네. <laughs> 선생님이 뭐 아직 아픈 데는 없어요? 그래서 막 그렇게 아프지는 않다. 그러니까 제가 아프게 해줄게요.
음.
그래서
<laughs> 선생님 되게 웃으면서 말 무섭게 하시는 분.
저기요.
네.
<laughs> 상당히 편해 보이십니다만.
응. 두 번째라 그런지 편해서 잠이 오네.
그 저는 수축이 잡혀서 촉진제를 따로 쓰지는 않고요. 자궁 경부 좀 더 얇게 하는 약만 좀 지금 많이 얇아져 있어서 더 얇게 하는 약을 쓴다고 해요. 근데 그거 쓰면 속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대요. 어질어질할 수 있대요. 근데 금방 괜찮아질 거라고 합니다.
여보, 취해 또?
취했어.
지금 무슨 주사를 한 대 맞았는데 그게 약간 구토를 유발할 수 있고 약간 그런가 봐요 지금. 그래서 경아가 지금 상태가 취했어요 지금. 지금 첫째 때보다 약간 진행 속도가 빨라가지고 금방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짬이 있다 보니 이렇게 제 침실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이렇게 또 네, 이렇게 해서 다리를 뻗으면 얼마나 편하게요.
침실 공간.
이제 짐을 뒀고요. 이 방은 저희 조일이가 태어났을 때 이 방에 썼거든요. 근데 또 뜻하지 않게 또, 또 같은 방이 왔네요. 이제 다시 경아한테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애기가 좀 조용하게 놀아서 애한테 산소 보낸다고 산소를 연결했어요. 첫째 때는 진짜 고생했던 것 같은데 아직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낳을 때 얼마나 아픈지 아니까 요 정도 고통은 이겨낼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저는 다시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양수가 터지고 진통이 시작됐어요. 조엘이 태어날 때 생각난다. 절대 둘째를 안 낳는다 그랬는데.
아니야, 난 그때도 절대라고 하진 않았어.
나, 나 둘째 안 낳을 거야.
아니야, 그때도 약간 열린 결말, 열린 마음이었어.
네, 네.
<laughs> 진짜. 어, 양수 나오는 느낌 별로야. 여보 모르지?
나 모르지.
자다가 취하는 느낌.
음, 자다 쉬어 안 해봐서 모르겠어.
참나.
아, 그리고 오늘 티엠아이 변기가 물이 잘 안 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경아가 변기 그거 물 좀 채워보겠다고 뚜껑 열어놨다가 뚜껑 박살내가지고. 그래서 수요일날 퇴원하고 저는 욕실 변기와 그 욕조를 리모델링 할 거예요. 오늘의 티엠아이 끝. 저희는 이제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해볼 거예요. 출산 준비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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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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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한 시간 동안?
그냥 말이 한 시간이지. 지금 운동을 끝나고 너무 아파해가지고 내진을 받았어요. 주사 맞았어요, 뭐?
무슨 주사?
무통주사.
아직.
주사는 맞았나요? 보통 주사?
음, 보통 주사는 다 맞았어요. 근데 갑자기 급속 진행되시는 것 같아서 효과를 많이 못 보시나 봐요. 후 내쉬고 코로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애기 이제 힘들어지는 시기 와서 산소 좀 하고 애기한테 산소 좀 많이 줄게요. 어머니 그럼 우리 너무 많이 아파하니까 우리 같이 힘주기 하는 걸로 좀 할까요? 한 번만 해볼까요? 한 번만? 음, 한 번만 같이 해보고 너무 힘들 것 같으면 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좀 기다려도 되니까 우리 자세 잡고 한 번만 좀 볼게요. 가득 들이마신 상태에서 숨 참고 밑으로 끄. 음. 아이고, 애기 내려오려고 한다. 내려오려고. 아이고, 구구구구. 엄마 경부 쭉쭉 미네. 쭉쭉 밀어. 후, 숨 내쉬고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밑으로 끝. 음, 애기가 너무 세게 밀고 내려오려고 해요, 산모님. 음. 제 생각에 힘주기 조금 한 세 번, 두세 번 정도? 어. 산모님이 힘주시는 거 너무 힘드니까 조금 앉아서 중력 힘 받아서 애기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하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있을 거예요. 음. 음, 아프죠? 애기 내려와서 그래. 힘 주세요, 산모님. 숨 가득 들이마시고 숨 참고 밑으로 끝! 옳지. 후 내쉬고 한 번만 더 이어서 하나, 둘, 셋 밑으로 끝! 음. 아, 여기 끝에 걸려가지고. 조금만 더 빼볼게요.
힘 쭉 빼보시면
쭉 밀어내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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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쭉쭉쭉쭉쭉. 오, 잘하시네. 천천히 심어서 우리 침대 준비해서 볼게요.
근데 아침에 삼천이백이더라고.
힘들 것 같아.
이상하다 했지.
그 양수 많이 빠졌는데 배가 엄마가 똥 막혀가지고 양수가 아직 안 나타나네.
어, 어. 도대체 몇 개 만에 큰 거야? 어?
그래서 힘드셨나 봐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너무 잘했어.
엄마래 엄마. 엄마래 엄마.
어, 엄마래 진짜.
아파요.
아,
자, 저희는 무사히 순산을 하고
아,
지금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아, 계속 아파요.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
아, 폐활이 너무 심하다. 아, 너무 아픈데, 배?
음, 진짜 경아가 고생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너무 무섭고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들었어.
찍은 거 보여줄까?
음, 음, 주엘인데?
그러니까 저희랑 똑같이 생겼다니까.
어이가 없네. 주엘이 또 나왔네. 아, 귀엽다.
병실로. 여보. 조금 살아난 조경아 씨. 저는 점저 같은 느낌으로다가 컵라면에 김밥 하나 먹었습니다. 경아는 아직 밥 못 먹고 있어요. 경아 배고픈데. 자, 우리 경아는 드디어 출산 후 첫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 미역국 푸짐하게 나온다.
음, 음, 맛있다.
음. 자, 경아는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가나요?
쌈 먹으러 가요.
올라가자.
어떡해, 너무 조그매.
그러니까.
어, 완전 신생아야.
우리 애기.
조엘이랑 너무 똑같아.
썸머야.
조엘아, <laughs> 여기서 뭐하니? <laughs> 조엘아, 조엘이 동생. <laughs> 어. 근데 조엘이 때보다 손이 얄쌍한데?
그러니까.
약간 조엘이는 좀 통통.
응.
아, 귀여워라.
오염시킬 수 없어.
어. 안녕. 썸머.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얼굴이 확실히 더 조그매, 조엘이보다.
응.
썸머 잘 가. 엄마는 간, 야식을 먹어볼게. 엄청나게 신중하게.
<laughs> 프링글스를 야무지게 먹는.
음.
바로 이 맛이야.
짜자잔.
업그레이드.
뭔가 병실이 바뀌었죠? 저희가 아침에 밥을 먹고 힘이 있는 걸로 추정되시는 분, 참고로 저희 첫째 조엘이를 봐주셨던 분이에요. 그분께서 여기 더 안마의자 있는 방이 있다, 거기로 방을 바꿔줄 테니 옮기는 게 어떻겠냐 해가지고 저희가 어 너무 좋죠, 어, 잽싸게 옮겨버렸습니다.
잽싸게.
그래서 이렇게 방이 더 좋아졌다는 사실.
애기가 그 첫째 때 잘못 배정이 돼가지고
아 맞아, 여기가 첫째 때 잘못 배정돼가지고 여기서 하고 전 여기서 그 과자 먹으면서 넷플릭스 봤던 그런 추억이 있던 방이죠.
넷플릭스.
암튼 내일 이젠 조리원으로 옮기지만 오늘 하루 이렇게 감사하게도 잘 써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진료를 보러 갔다 왔어요. 가서 소독하고 상태 보고 다음 검진을 예약하고 왔답니다. 그리고 제가 특별히 남편에게 제 발을 마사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어요. 와.
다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응.
<laughs> 아우 잘 먹어.
명함방은 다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참 신기해. 강화 발 땡땡 본 거 볼래요? 도라에몽.
뭐라 이몽이야. <laughs>
<laughs> 도라에몽.
턱도 뾰족하고 아우 귀여워.
조금 조엘이랑 다르게 생겼어.
오늘 약간 달라.
음.
음, 귀여워. 귀여워. 근데 둘째도 어렵긴 하다. 애기 너무 신생아라.
응.
<laughs> 아, 뭔가 어쩔. <laughs> 음, 조엘이랑 만나면 진짜 조엘이 기분이 어떨까?
조이야, 너네 형 이름은 조엘이야.
조엘, 조이. 조엘! 엄마! 조엘! 엄마! 아.
일로 왔나?
조엘, 엄마 관심 없어?
응?
나 관심이 없는데?
그러니까. 할머, 너 할머니랑 김포 가 그냥.
조엘아, 엄마 엄마 관심 없어? 엄마 배가 좀 작아지지 않았어? 조엘이 형아, 주사 잘 맞고 와. 알겠지, 형아?
김밥도 다 팠어 오늘.
아, 조엘이 김밥도 파고 울라고 하다가 안 울었어?
응. 응.
<laughs> 키즈 카페가 따로 없네.
여보 엘리베이터 타고 와.
아.
아니, 너 왜 이렇게 힘들어?
주일아, 너 롱다리인 줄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너 아직 좀 짧아. 좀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돼?
하나씩.
음, 이렇게 성질이 급해졌지?
아유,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 우리의 오늘 마지막 밤이야.
맞아.
여보, 우리 오늘 자면은 이제 며칠간 못 봐.
맞아요. 여러분, 근데 저 완전 대박인 거. 얘가 삼 점 사 킬로그램에 양수랑 태반까지 다 빠졌는데 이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대요.
그래서 그 몸무게가 몇 킬로인가요?
이.
<laughs> 조리원에서 살 많이 뺏어와.
여보, 나 날씬해져서 갈게. 딱 기다려.
응, 알겠어.
잘 자, 여보.
저희는 조리원에 와서 이제 점심시간이 됐기 때문에 밥을 먹을 거예요.
오예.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와봤으니까 약간 좀 편하긴 하다.
응, 응. 익숙해.
응.
음. 저희는 먹고 올게요.
You, you say you always knew that we would never have to say goodbye. Girl, you changed my life, and I could never leave your side. I swear I'm here for life.